첫 순서 시작합니다. 아, 세계 태권도 대장정. 태권브이 세 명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저번 주에 그 러시아에 우리 그 어, 삼 인의 태권브이가 갔는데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죠.
음. 그렇죠. 서동균 씨, 그 장군군의 그 눈물의 의미는 뭐였을까요?
예. 그래, 뭐였어요, 그게요?
어, 제가 볼 땐 말이죠.
예.
어렵게 찾아갔는데 허탈감, 그리고 이 고향 생각, 그 나도 나를 몰라요.
음.
내가 한 장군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그래요. 그 동균 씨는 그 본인의 나이도 잘 모르시나 봐요. 그 자꾸, 예, 칠십사 년생이라고 티비에
아,
아, 됐습니다. 예,
나오더라고요.
아니요.
됐습니다. 예.
칠십사 년생 맞아요. 예, 예.
아, 그래요?
천팔백칠십사 년생.
아.
자! 자. 아, 이번에 우리 태권브이 그 세 명이 또 자랑스럽게 또 덴마크까지 갔다고 해요.
예. 아, 그래요.
네.
근데 거기서 여러 가지 해프닝이 많다고 하니까 빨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위 태권!
그렇습니다.
한국이보인다와 세계 태권도 연맹이 공동기획한 초특급 프로젝트 세계 태권도 대장정 삼 인의 태권 V. 지난 오월 일일 출정식을 마치고 드디어 대장정 출발! 첫 기착 시 모스크바에 도착한 삼 인의 태권 V. 자랑스러운 태권인 일 호 헤들러를 찾아가는데
아, 헤들러였죠? 헤들러.
우여곡절 끝에 찾은 헤들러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고
На машине.
막둥이 장군이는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는데
I'm sorry, my friend. 일어나라.
수일간 고생 끝에 찾아낸 자랑스러운 태권인 일 호를 묘비로 대신 만난 삼 인의 태권 V. 막막하고 허탈하기만 한데 삼 인의 태권 V는 헤들러 묘에 조의를 표하고
네. 아하.
어, 한국에서 러시아까지 헤들러 씨를 자랑스러운 태권도인으로 정하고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멀리 태권도 종주국에서 아들을 찾아온 청년들을 보자 눈물이 앞서는 어머니.
아. 아. 그, 마음이 아프시겠죠, 어머님께서도.
십 년 전 러시아에선 태권도와 가라데를 같은 무예로 알고 있었다. 이때 처음으로 태권도를 분리시켜 협회를 구성한 주인공이 바로 헤들러다.
와, 잘생겼다.
이후 제대로 된 태권도를 보급하고
예.
멋있네요.
공식 태권도 대회를 개최하는 등 태권도 발전에 견인차 역할을 했다.
아, 저희 태권 배지를.
Но больно в душе.
좀 더 기운 내시고 주변에
은배지죠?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계시니까요.
Здоровьем жили. 그런 말에 감사하다고. 어.
Так как мы встретились сегодня случайно совершенно на кладбище, я хочу вас пригласить к себе в свою школу, школу, которую создал Сергей.
우리 태권도 어, 도장 학교 가가지고 같이 보자고.
아, 예.
아, 헤들러 도장이 있군요.
아,
도장이 있군요.
현재 러시아에는 이백 개의 태권 도장과 오만 명의 태권인이 있는데 이곳 선수들은 그중에서도 아주 수준급이라고 한다.
С Южной Кореи, с Сеула. Они прошли автостопом от Москвы до Липецка, чтобы увидеть Сергея Федулова.
장군.
생김새도 다르고 말도 통하지 않지만 한노 태권 청년이 똑같은 구령을 외치며 호흡을 맞춰보는데
야.
Большой сделать такой палец, посмотреть на уровень наших спортсменов, их уровень.
자, 저의 태권도가 이렇게까지 러시아에서도.
У нас осенью предстоит
이제 겨루기를 한다고요.
그럼, 그러면 내가 제일 막내니까 저는 빠지고
несколько отбор. Отбор этот будет не только спарринг, но и как вы проведете тренировочный процесс, летний период, сборы.
큰애는 둘째가 해야 돼요.
저희 같이 겨루기.
결국 마지못해 겨루기에 도전하는 덩치맨 태관. 태관의 상대는 독수리 눈빛을 지닌 주니어 국가대표 이반 제니셰프.
아, 왠지 인상이 조금 그, 강력한데요?
첫 겨루기를 눈앞에 두고 긴장하는 공인 삼 단의 덩치맨. 장군이도 긴장되긴 마찬가지인데
어휴, 장난 아닌데요?
아, 저 눈빛 보세요.
태관이의 첫 겨루기는 과연? 한국의 남태관 대 러시아의 이반 제니셰프. 드디어 겨루기 한판은 시작될까?
아, 저 이반 제니세프 저 친구가 주니어 국가대표라고 합니다.
아, 저분이요.
그래요?
이야,
주니어 국가대표면은 대단하죠.
보통이 아니죠?
그럼요. 자, 과연 그, 예, 우리
태광군이.
아, 지금 방금 저 심판이 준비 시작이라 그랬어요.
덩치맨이.
예, 예.
모든 영어가 다 우리나라 말이죠.
아, 그럼요. 지금 굉장히 좀 탐색적인. 아, 지금 그 굉장히,
아하. 지금 어, 태권군보다는 저 이반이 더 긴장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예. 어!
어허. 어, 굉장히 심하게 맞았는데.
순간 방심에 일격을 당한 태권이 코피가 터지고 마는데.
어이구, 저런. 좀 그 가슴이 아프네요. 예? 예?
노란 띠래매요.
아, 파란 띠였어요. 어, 어. 아, 지금 다시. 아.
그래도 덩치면은 자신감을 잃지 않고 화이팅을 다짐한다.
아, 괜찮다는 웃음을.
충격이 굉장히 깊었네요.
자, 과연. 지금 열받았어요. 아, 태권군 진짜 좀, 어, 화가 나겠죠? 어이구. 자, 뭐, 우리 그 태권 사인방은 뭐 국가대표라든가 뭐 전혀 그런 건 아니죠.
그렇죠.
예. 아.
나 질 것 같으면 하지 말고 너 지금 끝까지 안 가. 어? 알았어. 그것만 명심해. 절대 뒤에 보지 말고.
준비!
시작! 발음이. 예.
네. 자, 러시아의 주니어 국가대표와 뭐 이렇다 할 지금 유효타는 나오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차렷 경례.
첫 겨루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삼인의 태권브이. 이번 기회로 외국 선수들의 진짜 실력을 알게 됐을 텐데 스스로 패배를 인정하는 태권이 비록 졌지만 스포츠 정신을 보여준 멋진 시간이었다.
아, 검은 띠를 이반에게 주네요.
아, 그런 약간의 룰이 있나 봐요.
예.
축구 선수들은 왜 티를 벗었잖아요.
아하.
태권도 선수들은
호기당당했던 태권이 마지못해 나가긴 했지만 첫 패배가 마음에 걸리나 본데.
나가서 뭐 시도 한번 해봤지 내가.
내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 걱정. 빨리 빨리 해. 괜찮죠? 아, 우리가 더 열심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에? 기운 냅시다. 에? 에?
삼인의 태권브이. 러시아에서 무사히 임무를 수행하고 코피 터지는 우정 게임까지.
아, 아까 그 코피를 막아준.
처음.
처음이라 더욱 의미 있었던 이곳 러시아를 떠나 이제 두 번째
아, 여러분 이상하게 보지 마십시오. 저게 러시아 인사입니다.
인사입니다, 인사.
기착지 덴마크로 출발!
인사지만 부러워라.
이제 비행기를 두 번째 타는 태권브이들, 사뭇 여유 있는 모습인데
안녕하세요, 헤이.
덴마크로 떠나는군요.
안녕하세요가 헤이. 그러니까 그 자우림의 Hey Hey Hey가 덴마크를 겨냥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짧어. 짧어.
유재 씨 드디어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짧어. 러시아보다 낫겠네.
갈 때까지 갔군요.
예, 머지않았어요.
이 리모컨인 줄 알았죠?
갈 때까지 갔어요.
야, 야.
이건, 이건 전화기입니다.
장난하냐? 야, 이상민한테 짜장면 시켜봐. 여기까지 오나.
한번 시켜봐요. 시켜봐. 짜장면 시켜.
세계 태권도 대장정 삼 인의 태권브이.
야, 덴마크입니다.
두 번째 도착지는 세계 제일의 낙농국가 덴마크.
상당히 그 뭐 이제 러시아 뭐 각국을 돌아다니겠지만 상당히 좀 피곤할 것 같아요.
이거. 여기 오니까 벌써 분위기부터 확 틀리잖아요, 형.
아, 여기 인구가 뭐더라?
어, 덴마크는 정말 복지국가로서 유명하죠.
아, 제발 고리타분 얘기나 하지 마.
봐야지.
그렇죠.
도,
인구 봐야지.
가보셨나요?
도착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직
이곳 코펜하겐에서 찾아야 할 자랑스러운 태권인 이호는
벌써부터 그러면 어떡해.
아직 네 마음 아픈다는.
누구일까?
에?
야, 이거 봐봐. 어린이를 가르치는 에딕, 에딕.
에, 에딕.
이름 에릭 체킬스, 직업 왕궁정원사, 현재 태권도 공인 이 단, 특기사항 어린이들에게 인기 만점 사범님.
야,
모스크바에서 생긴 노하우로 순조로운 출발을 하는 삼 인의 태권브이.
아, 지하철이 저희랑은 좀 다르군요.
우리 봐요. 우리.
어, 여기 안 열리는구나.
기차 아닐까요?
지하철 아닐까요?
기차입니다.
헤이.
기차입니까?
네.
어, 오! 오! 뭐야, 뭐야, 우리 미개인이야, 미개인. 아, 나 지금 기분이, 하늘로 약간 들린 기분 아니야?
아, 기차네요.
여기 진짜 시설이 너무 잘 돼 있다.
이야, 참 아름답습니다.
공장도 깨끗하게 보이고.
맞아, 여기? 아, 나 배고파 죽겠어요, 지금.
Oh, uh, three for twelve.
하나, one, 예.
Five.
Five. 오케이. Thank you.
나는 뭐야? 야, 야. 니가 저게 파이브인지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
아줌마가 속았잖아요. 내가
그러니까 너 속은 거야. 저게 비싼 돈일. 아유, 내 건 없어?
야, 누구한테 물어볼까? 여기는 그림이야, 진짜.
난생 처음 유럽 땅을 밟은 삼 인의 태권브이.
코펜하겐, 예.
엽서에서만 보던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하고.
봐봐. 이거 건물 봐. 와, 장난이 아니야.
예? 아, 집시 서커스.
나 안 그래.
Man, hey, would you like to come up here? Would you like to come up here? Yes. And you?
에?
Also, yes. You?
아, 나와, 나와. 아, 뭐, 다리 아픈데.
Come in here. Hello.
Hello.
Welcome to Circus Shanghai.
난 안 부르잖아.
Ja, ja, ja,
겁나는데 이거?
Ja, ja.
장군아 이거 겁나는데?
Ja.
아, 저게 뭔가요?
뭐죠, 뭐죠?
뭐예요? Par japanske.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신발인 것 같은데.
안 돼! 너무 이거 찔려 죽으면 어떡해!
아, 못이 박혔대요.
아, 못이 박혀있는 신발이군요.
아, 잠깐, 잠깐, 아, 오, 원, 원. 발가락, 오케이? 발가락, 오케이? 발가락.
아, 무좀 양말!
무좀 양말.
됐군요.
안 돼! 지금 안 할 거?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잠깐만. 이거 여자친구가 선물해준 거.
아이, 진짜. 저기 달라 그래. 알았어, 해.
배웠어요.
네.
알았어! 어, 아!
오케이. 아이야!
어이, 어이,
오케이. 오케이.
videre.
예.
Okay, vi kører, vi kører.
아니, 이거 일반인들을 가지고 저렇게 뉘어놓고 자기네들끼리. 좀 그 서커스가 아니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상하네.
덴마크인들은 남의 고통을 좋아하는군요.
뭐야? 내놔! I'm from Korea! I'm from
No, Japan, Japan!
Korea!
Japan!
Korea!
China!
Korea!
America! America!
태권도 시범으로 답례를 대신하는 태권브이. 관광도 하고 태권도도 홍보하고.
야, 멋있다.
You know American?
Okay. Ja, Amalienborg. Skift den vej. Det var jeg. Kør! Thank you! Hold farten!
아까 그거 우리 서커스 한 것도 하나의 문화 체험이요. 아, 나 이렇게 아랫배가.
출발부터 왠지 잘 나간다 싶더니만 한장군 갑자기 광장 한복판에서 화장실이 급해지는데.
표시인데. 확실한가?
확실하지.
한글
이십 년 인생을 우습게 보지 마.
한글도 못. 어? 같이 가.
화장실.
어디 화장실 아니야?
애절하게 형들을 부르는 아주 급한 장군. 도대체 무슨 일일까?
아, 유료군요.
아, 유료군요. 예. 유료입니다.
장군의 돌발 사태도 수습되고 이제 본격적인 길찾기에 나서는데 도대체 아말렌 궁이 어딘겨?
그러시겠네.
Now we are at Amalien Place.
맞네, 맞긴 맞네. 맞긴 맞네.
Amalienborg Place.
자, 에릭을 찾으러.
아니, 제가 볼 땐 여기가 덴마크 같지 않습니다.
어딘가요?
여기 그 사람
삐리리 월드 아닙니까?
어. 맞아, 엄청 부잔가 보네.
아말렌 궁에 도착한 삼 인의 태권브이. 여기가 코펜하겐의 삼 대 왕궁이라는 걸 아는겨 모르는겨?
몸이 좀 안 좋아서요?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아, 예.
뭐
쉬셔야죠, 그럴 때. 뭘 이렇게 억지로 방송하러 나오셨어요?
자랑스러운 태권인 이 호 에릭을 찾겠다는 급한 마음에 다짜고짜 근위병에게 말을 거는데 과연 아말렌 궁에서 자랑스러운 태권인 이 호를 만날 수 있을까?
아, 근위병이군요. 아, 멋있어요. 아, 교대를 하는군요.
Do you know Eric?
비 맞은 강아지 모양으로 기죽은 삼 인의 태권브이. 다시 에릭을 찾기 시작하는데.
E R I K. Do you know Eric?
Eric?
Eric.
Eric?
Who's that?
Who's finding? You know Eric?
I know Eric, yes, yes.
Oh.
Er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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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not Eric. Well, Eric is not here today.
I will tomorrow come back.
Eric will be here tomorrow, yes.
에헤, 콩글리시의 바디랭귀지로 에릭이 오늘 비번이란 걸 알아내고
Okay.
하룻밤 잘 곳을 찾았다.
엄마가 이제 팬티를 다섯 장을 사갖고 왔는데 이거는 저기 친구가 그만 새 거를 엄마가 빨아서 빨랫줄에 넣은 거야. 아 이거 이제 그 말 듣고 나갔다 들어오니까 빨랫줄에 팬티가 두 개, 세 개밖에 안 걸려서 새 거가 이게 <laughs> 나는 몰라.
뭐야 그게?
그래서 나는 이걸 다 걸렸길래 아 이게 내 거 사는 김에 누나 것도 같이 샀나 보다 그랬더만 이게 뭐 여자 팬티지 이게 장난 아니야. 이걸 어떻게 그래 앞에 그림하고 막.
좀비. 좀비.
에이,
알면서.
가격 보기 진짜?
야, 안 벗어?
딱이네. 그래도 형, 형한테 잘할 것 같은데?
야, 어디 가려고 그래, 지금?
어? 나, 나도 한번
그래, 앉아봐.
네? 왜요?
앉아봐.
가자, 그냥. 아, 어차피 여기 저, 저 왔는데.
선글라스 조심해라.
엄마 보고 와. 우리 무슨 운동하는 사람이지? 태권도 예로, 시, 예로 시작해서 예로 끝나는 거 알지?
응. 예.
붙어. 붙어. 아, 태권. 예.
아, 벌 받는 거예요?
예.
붙어 있어라. 어?
예. 아, 참 그 벌 쉽네요. 아니, 얼마나 좋아. 붙어있기만 하면 되고.
꽂혀놓고선.
장난하냐, 지금?
모처럼 태권도로 몸을 푸는 삼 인의 태권브이. 아무래도 태권의 첫 패배가 잊혀지지 않은 듯하다.
멋있네요.
다시 에릭을 찾아 나선 태권브이들. 오늘은 과연 에릭을 만날 수 있을까?
어? 에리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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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리 맞다.
왜?
안녕하세요. 이 태권도.
태권도.
You, you don't know 태권도?
Ah.
어, 어, 맞다, 맞다.
Sorry, Eric. Not me, but I know one that's making taekwondo.
Huh?
But not here. You're here.
우리 여기, 우리 여기.
Here.
그 사람 여기.
Excuse me?
자랑스러운 태권인 이유는 다른 궁에 있는 에릭이라는 것을 안 태권브이들.
아, 아, 궁지에 몰렸어요.
로젠버그 궁을 찾는데.
여기에요? 맞대. 어, 이거래, 이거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왜 그러죠? 갑자기요?
다른 궁을 찾아왔는데.
예.
왜? 말을 해, 왜 그러지?
아.
근위병 또 있어. 예. 거기, 거기보다 더해요, 거기는.
어떻게 그럼?
아, 나 깜짝 놀랐어. 앞에 들어갔는데 바로 총에다 칼 꽂고 서 있는.
삼 인의 태권 이들이 과연 로젠버그 궁에 들어가 금배지를 전할 수 있을까?
아, 총에 그 칼까지 꽂아서.
덴마크에 떨어진 삼 인의 태권브이. 다음 주를 기대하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주식회사 나이트스톰 미디어에서 협조해 주셨습니다.
네. 과연 어, 덴마크에 사는 에릭이 누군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예.